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눈부시게 빛나길 바라는 루나펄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나는 왜 내 말이 힘들까입니다. 지은이는 박재연, 펴낸 곳은 한빛라이프, 이천이십 년 칠월에 출간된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리플러스 인간연구소의 소장이며 국제죽음교육상담 전문가이고 한국기질상담협의회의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팔에서 십오 주의 대화 훈련을 할 수 있는 연결의 대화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갈등 중재 및 외상 상담, 외상적 경험 연구에 헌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서로는 말이 통해야 일이 통한다, 사랑하면 통한다, 엄마의 말하기 연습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저자 인세 일부는 정신적인 외상으로 힘들어하는 이웃과 취약계층을 돕는 데 사용된다고 하네요. 우리는 말로 상처받고 말로 상처를 주며 살아가고 있죠. 이 책은 말로 상처받았거나 관계가 틀어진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자기 내면을 돌보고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대화 안내서입니다. 일상에서 말로 인해 얼마나 많은 관계가 틀어지는지 다양한 사례를 통해 보여주고 있고요. 반복되는 연습을 통해 말하는 방법이나 상대의 말을 듣고 반응하는 방식을 아주 살짝만 바꿔도 충분히 관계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우리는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진솔한 대화가 왜 그리 어려운 걸까요? 이 책은 있는 그대로 듣는 연습, 내 욕구를 정확히 표현하는 연습을 하고 상대의 말을 오해 없이 듣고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연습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의 구성은 총 다섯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 관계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단절의 대화 요소. 이. 관계를 행복하게 만드는 연결의 대화 요소. 삼. 상대의 말에 반응하는 듣기 연습. 사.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말하기 연습. 오. 건강한 관계를 위한 나눔 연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을 할 때 가장 힘드세요? 저는 타인의 부탁에 거절해야 할 때 참 힘들더라고요. 사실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이라서 yes라고 해놓고 나서 후회하는 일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거절 다루기 부분을 가장 관심 있게 읽었고요. 오늘 낭독할 부분도 거절을 주고받으면서 상호적인 관계 유지하기 읽어드릴까 합니다. 상대의 말이 듣기 힘들 때, 후회되는 말을 했을 때, 꼬인 관계를 풀어주는 연결의 대화 수업, 책 속의 지혜를 조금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도 책과 함께 편안하고 따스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프롤로그, 다시 배우는 대화. 초등학교 저학년 무렵 아버지는 제 몸을 심하게 때리고는 밤이면 당신이 사랑하는 딸을 그렇게 만들었다는 사실에 괴로워했습니다. 하지만 미안해 라는 사과의 말 대신 괜찮냐 라고만 물어보셨죠. 저는 아버지와 시선을 마주치지 않은 채 괜찮아 라고 대답했습니다. 속으로는 안 괜찮다고 너무 아프다고 소리치고 있었지만 제 마음을 솔직히 표현하는 것이 두려워 괜찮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강연이나 책에서 여러 번 고백한 것처럼 저는 어릴 때의 경험으로 인간의 관계에 내재하는 폭력성에 대해 깊은 관심이 생겼고 관계의 결정적 역할을 하는 대화가 궁금해졌습니다. 말한다는 것은 뭘까? 듣는다는 것은 뭘까? 대화를 그토록 잘하고 싶으면서도 어떻게 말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몰랐고 겨우 머리로 알게 된 후에도 아는 대로 잘 되지 않아서 상처를 주고 소중한 사람들을 삶에서 놓친 적도 많습니다. 대화는 곧 나를 드러내는 일. 사람의 인품은 결국 타인과 주고받는 대화를 통해 드러납니다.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자신의 대화 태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내적인 품위를 만들 수 있지만 동시에 스스로 품위를 훼손할 수도 있습니다. 대화를 배운다고 어느 날 갑자기 인품이 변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갑자기 내 말을 잘 듣는 것도 아니며 나를 싫어했던 사람이 갑자기 나를 좋아하게 되는 일도 없습니다.
그러나 상대를 보는 나의 시선이 변하고 그들을 이해하는 나의 역량이 커질 수 있습니다. 불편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한 용기를 낼 수 있고 대화를 이어가는 기술과 방법 또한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화를 잘 하기 위한 두 가지 전제 조건. 마음과는 다르게 대화만 시작하면 매번 꼬여버리고 그래서 돌아서서 후회하는 일이 많다면 우선 두 가지를 기억합시다. 하나, 우리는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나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현대인은 마치 죽지 않을 것처럼 살아갑니다. 미래에는 지금보다 성공한 삶, 안전한 삶을 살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이 많다고 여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가족, 친구와의 시간도 보류하고 자녀와 마주 앉아 일상을 이야기하는 시간도 급하지 않다고 여기지요. 죽지 않을 것처럼 살아가는 모습은 싸움에서도 드러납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가족이고 친구라도 화가 날 때는 있는 힘을 다해 서로를 공격하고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고 주먹질이 오가고 상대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할 말을 찾아 면전에서 뱉어냅니다. 화해하고 용서하고 미안하다고 고백할 시간은 언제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젠가 죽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살아간다는 것은 곧 죽어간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지만 하루를 더 죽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모질게 내뱉은 말 한마디가 사랑하는 부모님이 들은 인생의 마지막 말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는 부모님께 용서를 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와 같이 노는 작은 행복을 미루며 살았는데 오늘이 아이와 놀 수 있는 마지막 날일 수도 있는 겁니다. 눈을 감는 그 순간 아이에게 작은 추억 하나 남겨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언젠가 죽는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한다면 그 기억은 삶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고 어떻게 말하고 들어야 할지에 대한 지혜를 줍니다. 둘, 말과 행동을 내가 선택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라는 생각보다는 오늘 해야 하는 일이 뭐지 라는 생각을 습관적으로 했습니다. 해야 하는 일이라는 행위에만 집중하면 그 일을 해내긴 하겠지만 그 일이 자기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발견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즉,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는 알아도 그 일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무엇이 충족되는지는 대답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런 의무적인 삶의 태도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스스로 선택할 힘이 있다는 사실을 자꾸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대화도 같습니다. 미안하다는 말을 의무적으로 하고 고맙다는 말도 형식적으로 하고 심지어 사랑한다는 말도 습관적으로 하지요. 예를 들어 상대가 나 오늘 힘들어 라고 말할 때 그 말을 이미 여러 번 들었다면 그 말은 듣기 싫은 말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면 또 그 소리냐? 너만 힘드냐? 라고 자신도 모르게 한마디 던지고 말지요. 깊이 생각해서가 아니라 나도 모르게 나오는 말이 지금 우리가 나누는 대화가 되고 관계가 되어버립니다. 이런 대화는 상대가 준 자극과 내가 상대에게 보여주는 반응 사이에 어떤 공간도 없이 습관적으로 받아치는 무의식적인 대화의 구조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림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림처럼 만약 우리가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말을 들었을 때 자극입니다. 잠시 멈추어 호흡을 고르고 곰곰이 호기심을 가지고 생각해 볼 수 있다면 지금까지와는 다른 대화, 반응입니다. 대화를 나누고 다른 관계를 맺을 수 있겠지요. 심리학자인 빅터 프랭클은 인간의 마지막 자유의지는 주어진 환경 속에서 자신의 삶을 선택하는 것이다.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빈 공간이 있으며 그곳에서의 선택이 우리 삶의 질을 결정짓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나 오늘 힘들어 라는 상대의 말에 오늘 이 사람도 힘들었구나. 나도 오늘 힘들었는데 우리 둘 다 오늘 노곤한 하루를 보냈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요. 이처럼 잠시만 차분하게 시간을 가지면 다른 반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핀잔이 아니라 당신도 힘들었구나. 나도 오늘은 참 힘들었는데 오늘은 우리 둘 다 쉬는 시간이 필요하겠네 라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간단한 대화만으로도 관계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데 이렇게 대화하지 못하는 이유는 결코 우리에게 그러한 능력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상대의 말을 듣는 순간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의무적으로 떠오르는 말을 던지기 때문입니다. 대화에 대해 평소에는 깊이 고민하면서도 막상 대화하는 결정적인 순간에는 아무 생각 없이 나오는 대로 반응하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책에서 우리는 내 마음속 심리적 공간에 멈춤, 호흡, 호기심을 두어 잠시 시간을 갖고 나의 말과 행동을 선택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나의 반응이 곧 내가 맺는 모든 관계의 질을 결정짓는다고 가정한다면 우리가 대화를 다시 연습할 이유와 가치는 충분할 것입니다. 그러니 숨을 한번 크게 쉬고 우리가 그간 잘못 배워온 대화를 함께 배워볼까요? 오 장 건강한 관계를 위한 나눔 연습 중에서 거절 다루기. 거절에서 중요한 것, 서로의 진심 주고받기입니다. 거절은 상대에게 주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단, 거절이라는 선물은 아프게 집어 던지는 게 아니라 상대가 다치지 않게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건네주는 거지요. 거절한다는 것은 존재의 거부 혹 관계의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이 담긴 진실을 주고받는 과정이랍니다. 어떤 요청을 했을 때 만약 상대가 제 말을 듣고 속으로는 거절하고 싶으면서도 겉으로 내색하지 않고 웃으며 해주겠다고 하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반갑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화 수업을 할 때 모두에게 물어보곤 하지요. 내가 부탁할 때 상대가 억지로 응해주면 고맙고 기쁜 마음이 드나요? 아니면 취소하고 싶나요? 대부분은 반드시 그 사람이 해주어야 할 상호 책임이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취소하고 싶다고 합니다. 앞의 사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남녀는 때로 서로의 고백에 대해 거절을 당하기도 하고 거절을 하기도 합니다.
거절을 당하는 쪽은 분명 마음이 아프겠지요. 그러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거절하지 못해 억지로 만나는 것을 원하거나 기쁘게 반길 사람은 없을 겁니다. 아픔은 회복되고 또 다른 사람을 만날 기회는 찾아오지요. 거절은 삶에 꼭 필요한 대화의 요소랍니다. 우리 문화에서 거절을 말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지요. 그리고 거절하지 못하는 사람은 착한 사람으로 여겨지곤 합니다. 그러나 거절하지 못하고 yes 하는 착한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정직하게 돌아보았을 때 늘 만족스럽고 기쁜 것은 아니랍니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이나 하고 싶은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yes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욕구를 멀리 밀어놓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상대를 위한 도움의 손길에 노력을 쏟아붓다가 정작 자신이 할 일 혹은 하고 싶은 일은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해준 것을 후회하거나 상대가 무리한 부탁을 했다고 뒤늦게 원망하기도 하고요. 거절을 어려워하며 마지못해 행동하게 될 때는 다음과 같은 이유가 있습니다. 일. 불이익을 당할까봐. 이. 상대가 상처받을까봐. 삼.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사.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 오. 책임지지 않을 수 있어서. 육. 거절을 잘 해보지 못해서입니다. 거절을 잘 하기 위해서는 거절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절은 상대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나에게 지금 더 중요한 가치나 필요 사항이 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사실 그리 쉬운 게 아니지요. 그런데도 거절하기 위해 용기를 내야 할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거절해야 할 때 거절하지 못하면 정작 중요한 일에 쏟아야 할 시간과 에너지를 상실하게 되고, 이. 상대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해서 마지못해 부탁을 들어주면 자기도 모르게 부탁한 사람을 부담스럽게 생각하거나 미워하게 되고, 삼. 장기적으로는 상대와 건강하고 솔직한 인간관계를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들을 생각해보면 억지로 yes라고 하는 것은 부탁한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기쁜 마음으로 상대의 도움을 받을 기회를 박탈하기 때문이죠. 우리 중 누구도 상대가 억지로 우리 부탁을 들어주길 바라지 않듯이 말입니다.
거절은 한쪽이 일방적으로 상대를 배척하는 것이 아니다. 비난과 처벌은 강요의 해결을 도모하고 협력과 상생은 이해의 해결을 도모한다. 우리는 스스로가 관대하다고 생각하면서도 막상 상대가 내 요청을 받아주지 않을 때는 매우 날카로워집니다. 그리고 서둘러 왜 상대가 반드시 응해줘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대며 강요하곤 하지요. 두렵게 해서라도, 수치스럽게 해서라도, 죄책감을 느끼게 해서라도 하게 만들려는 우리의 태도가 바로 거절을 대하는 습관적인 태도입니다. 저 역시 가족들이 요청을 들어주지 않을 때 속으로 참 많이 미워하기도 했고 여전히 서운하기도 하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선 상대가 응해주지 못하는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그 순간 거절을 흔쾌히 받아들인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던지요. 그러나 거절에 대해 도망가지 말고 제대로 직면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절을 장롱 속에 있을 것 같은 괴물처럼 생각한다면 그 실체가 무엇인지 잘 알 필요가 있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거절 자체보다 거절을 대하는 우리의 생각 때문에 더 나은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을 놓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거절을 제대로 이해하고 더 나은 결과와 방법을 찾는 태도를 배울 필요가 있답니다. 거절 듣기 연습. 저 사람에게 중요한 것이 있구나. 일. 행위와 존재 구별하기. 상대는 내가 요청한 행위를 거절한 것이지 나라는 존재를 거절하는 게 아니다. 참 좋은 말이네요. 상대는 내가 요청한 행위를 거절한 것이지 나라는 존재를 거절하는 게 아니다. 거절을 듣는다는 것이 어려운 이유는 상대가 거절하는 것은 분명히 요청하는 행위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존재로 연결하기 때문이지요. 거절을 잘 듣는 방법의 중요한 연습은 상대의 거절을 내 존재와 연결하지 말고 내가 요구한 행위에 연결하는 연습입니다. 대인관계 상황에서 거부당할 것이라는 불안한 기대를 가지고 타인에게 거절을 경험하는 상황에서 과민하게 반응하는 것을 심리학에서는 거절 민감성이라고 합니다. 거절에 대한 민감성이 높으면 거절을 위협으로 받아들이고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게 되지요. 거절을 생각하게 되면 적개심, 의기소침, 정서적 철회, 질투 등을 경험하며 이는 우울, 불안, 분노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거절이라는 단어를 떠올려 보면 그다지 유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절을 주고받는 것이 자유로울 때 진정으로 서로를 신뢰하게 되고 열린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평소에 거절을 잘하는 사람이 어느 날 요청을 듣고 기꺼이 yes 해줄 때 우리는 그 수락이 진짜 yes임을 알 수 있습니다. 거절하지 못하고 늘 yes만을 해온 사람은 그가 말하는 yes가 진심인지 아니면 억지로 하는 건지 모호할 수 있답니다. 이렇듯 행위와 존재를 구별하며 거절을 들을 수 있다면 상대와 내 마음을 보호하면서 다른 대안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나를 거절하는 것과 수단을 거절하는 것은 엄연히 다른 일이에요. 상대의 거절을 방법과 수단에 대한 거절로 이해할 수 있다면 거절을 들은 이후에 더 좋은 방법을 생각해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창의적인 문제 해결로 가는 방법이기도 하지요. 요청에 대한 상대의 거절을 잘 듣게 되면 우리는 상대로부터 많은 정보와 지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상대의 핵심 욕구만 집중하기. 거절을 듣는 것은 상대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불쾌함과 두려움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절의 과정에는 서로의 욕구를 이해할 기회가 선물처럼 존재합니다. 그래서 거절은 요청을 들은 사람이 요청을 한 사람에게 주는 진실의 목소리입니다. 속으로 싫으면서 좋다고 했던 많은 날을 떠올려 볼까요? 자신을 스스로 속이고 상대에게도 거짓말을 했던 순간들 말이에요. 그동안 단지 갈등을 피하고 좋은 관계를 위해서, 좋은 이미지를 위해서 자신의 진실을 상대에게 표현하지 못하고 미소로 가린 채 거짓말을 해왔을지 모릅니다. 아이가 부모의 요청을 거절한다면 그 아이는 건강한 겁니다. 팀원들이 팀장의 요청을 거절한다면 그 조직은 생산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공동체 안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경험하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지요. 이런 거절이 편안하게 나올 수 있으려면 서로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신뢰는 힘이 있는 사람이 힘이 없는 사람의 의견을 잘 들어보려는 노력에서도 비롯될 수 있지요. 힘이 있는 사람이 힘이 없는 사람의 거절을 잘 이해해 준다면 힘이 약한 사람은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기 때문에 편안한 상태에서 창의력과 자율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런 자유로운 의사소통은 더 나은 문제 해결력을 가져오고 조직과 가정 및 기타 공동체의 성장과 발전의 토대가 됩니다. 상대의 거절에 상처받지 않고 거절을 현명하게 받아들이고 싶다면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일. 거절을 듣는다는 것은 상대에게 현재 더 중요한 욕구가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의 거절을 욕구로 바꾸어 들을 수 있게 된다면 우리 자신을 보호하면서도 상대와의 질 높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상대는 나라는 존재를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욕구를 채우고자 도움을 구한 나의 수단을 거절하는 것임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거절하는 상대는 자신의 마음 뒤에 숨겨놓은 핵심 욕구를 이해받을 때 요청하는 사람이 충족하고 싶어하는 욕구에 대해서도 이해하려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삼. 상대의 욕구를 존중하며 거절을 들을 수 있다면 서로가 연결되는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욕구를 이해받은 상대는 지금이 아니더라도 언젠가 나의 요청에 응답하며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행동을 선택할 가능성이 무척 커진답니다. 거절 말하기 연습. 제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싫어 라는 말보다 나의 욕구를 말하는 것은 거절의 기술 중에서 무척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상호적 관계를 맺기 위한 의지적 노력이면서 동시에 서로가 원하는 것을 찾기 위한 노력으로 가는 과정이지요. 그래서 싫다는 말보다는 제가 지금 땡땡땡 이런 것이 중요해서 그래요 라고 말해보는 것이 부드러우면서도 더 분명한 의사 표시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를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욕구 때문에 그 요구에 응할 수 없다는 것을 밝혀주는 것이니까요. 거절은 상대의 요구사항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표현일 뿐 상대를 무시하거나 존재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상대에게 진심을 전달하는 진정성 있는 마음이 담겨있는 과정입니다. 상대의 요청을 거절하는 것은 내 안에 현재 더 중요한 욕구가 무엇인지 발견하는 일입니다. 건강한 거절은 자신의 욕구를 잘 지키면서도 상대의 욕구에 대한 관심을 지니고 살펴볼 수 있는 상호 존중적인 힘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절을 하더라도 서로의 욕구를 이해함으로써 관계의 연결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거절하기 전에 다음 사항들을 스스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 요청하는 상대가 원하는 핵심 욕구는 무엇이며 그 절실함을 이해했나요? 이. 거절하고 싶은 나의 핵심 욕구는 무엇이며 그것을 말할 용기를 낼 수 있나요? 삼. 거절을 하면서도 상대에게 필요한 것을 만족시킬 방법을 생각해 보았나요? 사. 대안에 대해서 상대와 함께 대화해 볼 생각이 있나요? 이 사항들을 점검해 봤다면 무조건적인 거절이 아니라 더 나은 대안을 제시할 수 있겠지요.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